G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four, five, six, seven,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four, five, six, seven, eight.
Go! 자, 제가 요즘에 피아노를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칠 기 김태균이고요. 한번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인생은 회전목마 쳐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큐! 음,
노잼인데 끊을까요?
네. 네네. 네네.
자, 저희 연극학교 칠 기가 새로운 연습실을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이제 앞으로 남은 한 달간 연습할 공간을 한번 소개를 받아볼까 합니다. 자, 열어볼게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잠깐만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학교 칠 기 이유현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지금 강남구 학동사거리에 위치한 깐부치킨 건물인데요.
네.
저희가 여기서 연습을 아주 열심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떠한 공간인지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의 이제 신발과 연습과들이 이제 돼 있는데요.
네.
원래는 이제 그 빨간색 선 앞, 저 죄송한데 좀 치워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아, 저는 싱어송라이터 칠 기 김태균이라고 합니다.
아, 한번 실력 보여주시겠어요?
아, 방금 오늘 방금 악상이 하나 떠올랐는데 들어보실래요?
네.
Yesterday.
누가 하죠?
어, 지금 뭐 하고 계시죠?
물 말고 있어요.
그 롤 마시는데 지금 뒤에 보니까 첫 공까지 삼십사 일이라고 돼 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간 게 믿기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해 나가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자, 누구부터 시작할까? 어, 히스클리프 언제나 너지. 감히 날 노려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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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임. 자, 어, 어, 내가 내가 타이밍을 이렇게 갈게. 천천히 갈게. 어, 히스클리프 언제나 너지. 감히 날 노려봐! 요, 요런 느낌. 타이밍. 너 너는 그냥 너 그대로
잠시만요, 형.
어,
아니 이게 이렇게 잡다가 하니까 뭔가 일 인칭 연기하는 사, 연기하는 건데 같이 연기하는 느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오케이 알았어.
형이 다가와줘.
어.
하나, 둘, 큐.
히스클리프 언제나 너지. 감히 날 노려봐!
아, 오케이. 어, 잠깐. 그대로 스탑.
감히 날 노려봐!
자, 본부장님 나온다. 하나, 둘, 큐.
저, 이, 여기다 해줄, 해줄, 한번 해줄 수 있어요? 히스클리프라 생각하고.
자, 누구부터 시작할까? 어, 히스클리프 언제나 너지. 감히 날 노려봐!
연습 잘 진행되고 있나요?
어, 저 연습은 뭐 잘 진행돼가고 있고요.
우리 행성 보면은 그 말 나오는데 나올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어 그냥 그 가능한 좀 너무 늦지 않게 어 늦지 않게 쳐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이제 각자 배우들이 각자의 역할에 충실히 잘 이행을 하고 있다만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죠?
그래야지 조수 타이밍도 있고.
이번 역할을 하면서 제일 힘든 점이 뭐가 있어요?
힘든 점은 어, 사실 그냥
내가 먼저 잘해줄게. 너, 너 좋아 좋아.
어, 진짜 좀 기본적인데 이 인물이, 이 인물을 이해하는 것부터가 좀 일단 되게 힘들었습니다.
음.
되게 어떤 극이나 어떤 영화나 어떤 연극이나 다 나오는 인물들은 다 각자의 정말 독특한, 독특하고 그런 인물들이겠지만 제가 지금 연기하고 있는 역할은 되게 더 특별한 역할입니다.
조셉이 우리를 열렬히 불렀다. 열렬히 어 열렬히 불렀다.
그래서 이 인물을 이해하는 것부터 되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오,
와, 마지막에 <gasps> 하는 건가요?
네, 이게 지금 마지막에는 사실 제가 길이가 정확하게 몰라서 일단 이 음향에 지금 그 캐서린 등장하게 되면은 그, 등- 그 캐서린 테마가 단선율로 얹어질 건데요. 그게 지금 효과가 있을지는 일단 몰라서 아- 안 얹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지금 이 음향에 그 방금 마지막에 확 이렇게 하는 거는 캐서린하고 그 히스클리프 들어와서 그 대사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씬으로 전환을 하려고 했는데 연출님이 이 뒤에 전환도 뭔가 이런 걸로 모든 게 다 전환된다고 얘기하시길래 이거를 그럼 뒤로 미루는 게 나을지 뭐 그런 걸로 오늘 조금 더
보시려고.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른 아침 온 세상에 안개가 자욱해도 오후에는 어느샌가 햇살이 눈부시죠. 비가 내려 기분이 울적해도 언젠가는 맑게 개어 무지개를 만나죠. 사랑하세요. 오늘의 날씨처럼 구름도 많아지고 추웠다.